자, 5번 문제입니다. 다음 수열에서 25분의 4는 제 몇 항인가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2분의 1, 3분의 1, 3분의 2, 4분의 1, 4분의 2, 4분의 3, 5분의 1, 5분의 2, 5분의 3, 5분의 4 이렇게 돼 있어요. 보시는 것처럼 2분의 1 하나 나눌 거고 3분의 1, 3분의 2 나누고 4분의 1에서 4분의 3까지, 5분의 1에서 5분의 4까지 이런 식으로 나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여기서도 각 군의 규칙성을 좀 정리를 합시다. n군이면 첫 항이 n군의 첫 항이 n 플러스 1분의 1일 거예요. 그래서 1군은 2분의 1, 2군은 3분의 1, 3군은 4분의 1, 4군은 5분의 1 이런 식으로 가겠죠. 첫 항은 n분의 1이고요. 항은 몇 개 있나요? 그러면 항은 n개가 있습니다. 규칙성은 어떻게 되냐면은 n 플러스 1분의 1에서 n 플러스 1분의 n까지 나열됩니다. 그죠? 물론 분자는 1씩 커지면서 나열됩니다. 그지? 그래서 1군이면 2분의 1에서 2분의 1까지 나열. 그래서 2분의 1까지 똑같으니까 그대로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2군이면 첫 항은 3분의 1. 그래서 3분의 1에서부터 3분의 2까지 나열되는 거. 항 두 개 맞죠? 그죠? 뭐 3군이면 첫 항은 4분의 1이고 항은 3개. 첫 항, 그래서 이 안에서의 규칙성은 n 대신에 3 집어넣으면 4분의 1에서 4분의 3까지가 나열되어 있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는 25분의 4라는 거는 몇 번째 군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냐면은 요게 n 플러스 1분의 1이 첫 항이죠. 근데 25가 됐다는 얘기는 요게 24군의 분자는 1에서부터 1, 2, 3, 4 커지는 거니까 네 번째 항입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아까처럼 <clears throat> 1군 항이 1개, 2군은 항이 2개, 3군은 3개, 4군은 4개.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다가 23군까지가 갈 겁니다. 그죠? 23군이면 24분의 1에서부터 시작해서 24분의 23까지 갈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이게 23군이니까 항은 23개가 될 겁니다. 자, 따라서 여기까지, 즉 23군까지 모든 항의 개수 합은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23군까지 가죠. 그죠? 까지 갈 때 k 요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요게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, 23 곱하기 24. 그럼 요게 23 곱하기 12가 되겠죠?
자, 23 곱하기 12가 될 거고, 그래서 요게 산수 계산해 주시면은 봅시다. 230에다가 더하면은 276 되겠네요. 그죠? 자, 이렇게 나올 거고. 근데 우리는 24군의 네 번째 항이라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항이 4번 더 가야 돼요. 따라서 4 더해 주시면 여기에 280 되겠네요. 그죠? 보기에서 정답 찾으면 1번 됩니다.